저 들판, 저게 만대벌판입니다. 만대벌판. 이쪽으로 오이밭입니다. 이쪽 벌판 저만한 게 또 있는데 오이밭입니다. 여기 펀치볼 여기 해발이 제일 낮은 지역. 이 저수하고 도로가 있는 데가 400에서 450 해발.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저쪽에 보면 산, 멀리 저 건물 보이는 산 보이시죠? 제일 높은 거. 저게 가칠봉입니다. 이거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 1242m입니다. 금강산 12,000봉 중에 한 봉우리입니다. 오, 그래요? 한 봉우리예요. 가칠봉이라고 해서 저건 저기서부터 금강산까지 한 25km 직경, 직선거리로 도표 정도 되고요. 1204, 제가 굳이 높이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펀치볼 지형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. 1240m 다시 쭉 오른쪽으로 오면 V자형으로 지형이 돼 있죠. 이쪽에 높은데 여기 1050m. 저게 을지전망대. 그 라인이 지금 현재 남방한계선 철책이 있는 지역입니다. 현재. 그 아까 말씀드린 6.25 협정 당시에 남방한계선은 그 밑에 산 같은 거 이렇게 봉우리에 파란 거 하나 보이시죠?
네.
그 위로 밭 있고. 그 산 바로 뒤에 거기가 2km 지역입니다. 그 안쪽으로 농사를 짓고 있죠, 지금 DMZ에서. 거길 걷는 게 평화의 길입니다. 그게 1050m. 그 다음에 거기 V자형으로 제일 낮은 지역. 거기가 서희령이라 그래가지고, 우리나라 분단되기 전에 이 해안민중들이 북쪽으로 유일하게 넘나들던 우레길입니다.
직접 나와보죠.
서희령. 거기서 왼쪽 그